문학을 묵묵하게 지켜주고 계시는 여기 계신 분들 외에 대구 문인 천이백육십 명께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육십사 년 전에 역전의 시민회관 밑에 지하다방에서 처음 우리 시인분들이 경북 문협을 만드셨습니다. 그 이후에 삼십오 년, 육 년 전에 대구 직할시가 되면서 대구 문인협회가 따로 만들어 분파되어 나왔습니다. 그때부터 이 년 후에 삼십사 년 전부터 한 번도 빠짐없이 대구 문학은 연간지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격월간으로 이어져 옵니다. 앞으로 이 격월간으로 계속 간다면 다음 삼백 호는 십육 년 후에 이런 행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문님들을 특별히 꼭 오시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삼십사 년 전 대구문학 창간호를 발간한 이후에 이백 호까지 대구 문인의 마음과 정신의 결정체를 빛나게 이끌어온 문화 정신의 산물로서 그 소임을 다한 문학지입니다. 이백 호를 맞이하여 하나의 기록사업으로 대구문인협회 회원들의 인적 자원을 한데 묶는 대구문인 대사전을 발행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대구 문학사를 작가 중심 기록으로 역사의 평가를 위해 후대들에게 자료를 남기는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대구의 일부 행사를 마치고 이 부에는 열악한 문학관에 관해 고견을 듣고자 대구의 문학관에 나아갈 방향의 제목으로 공청회를 열고자 합니다. 이것으로 이백 호에 대한 기념은 두 가지, 앞으로 두 가지로 끝내겠습니다. 대구문학 이백 호를 맞이하기까지 대구시의 지원과 협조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대구시의 문화유산과의, 문화유산과의 아카이브 구축에 디지털 변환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대구시의 아카이브가 구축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가 디지털화 할 수가 없습니다. 전국의 많은 회장들이 이 디지털화에 대해서 굉장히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대구문학을 이끌고 오신 고문님들의 그간의 마음을 모아주신 점을 감사드립니다. 이백 호 특집잔치는 오직 회원들의 회비로 이룰 수 있게 되어서 많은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육십사 년 시간의 깊이와 작가의 영혼의 밀집, 그리고 격변의 시대와 문학적 융합이 이루어낸 대구문학 이백 층의 탑을 오늘 이루었습니다. 이제 대구문학은 대구 정신의 뿌리로서 영원히 정신의 심장으로 뜨겁게, 청년의 심장으로 뜨겁게 뛰겠습니다. 대구문학의 문학 정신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세계 시인, 세계 시민 정신으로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계속해서 감사패 및 공로패 전달이 있겠습니다.